안녕하십니까. 조국혁신당 대변인 김보엽입니다. 오늘은 윤석열 대통령의 채해병 특검법 거부권 행사에 관해서 조국혁신당 조국 대표 및 당선자들께서 기자회견을 하겠습니다.
그 읽으신 순서대로 다 아실 거니까 좌우로 오시죠. 예. 왼쪽, 왼쪽도 오시는 게, 네, 가리지 않도록 하시는 게, 예, 읽는 순서대로.
김수경 당선자가 아까 김씨로 착각해서 같이 하시면
그건 알아서 하시면 되죠. 예, 시작할까요? 음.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조국혁신당 대표 조국입니다. 결국 대통령이 채해병 특검을 거부했습니다. 열 번째 거부권 행사로 부끄러운 기록입니다. 이승만 대통령에 이어 역대 이 위입니다. 박근혜 대통령 시절 국정이 파국으로 치닫던 이천십육 년 그때보다 국정 파행이 심각합니다. 대통령과 대통령실 그리고 집권 여당은 국가와 국민이 아니라 대통령 부부의 호의대로 전락했습니다. 국민의 목소리에는 철저하게 귀를 막고 있습니다. 삼권 분립 한 축인 국회의 권능은 가볍게 무시되고 있습니다. 법이 통과하자마자 대통령실은 거부권 행사를 시사했습니다. 그리고 아무렇지도 않게 거부했습니다. 이렇게 고민 없이 거부권을 행사하는 대통령을 보신 적이 있으십니까? 더는 안 됩니다. 이런 식으로 거부권 행사가 계속돼서는 안 됩니다. 악의 순환을 끊어야 합니다. 조국혁신당은 국정의 정상화를 위해서 국정의, 국정의 정상화를 꾀하며 총선에서 드러난 국민의 명령을 실천하기 위해서 그리고 저희가 약속을 지키기 위해서 채해병 특검을 포함한 삼국조 삼특검을 긴급히 제안합니다. 원내 삼 당인 혁신당은 당리당략이 아니라 민주주의 삼권 분립의 원칙에 따라 국회 책무를 다하기 위해 다음과 같이 세 가지 국정조사를 촉구합니다.
첫 번째, 일본의 경제 침략 라인 사태에 대한 국정조사가 필요합니다. 한국의 알짜배기 기업이 일본 정부의 압력으로 뺏기게 되었습니다.
아시아 여러 나라에서 일 위 메신저인 라인이 일본에 넘어갑니다. 디지털 영토를 빼앗기는 것입니다. 경술국치 이후 백십사 년 만에 갑진국치가 벌어지는 것입니다. 문제는 우리 정부 대응입니다. 일본이 법에도 없는 행정지도를 삼월 오일 했지만 한국 정부는 함구합니다. 사월 십육일 이 차 행정지도 이후 이런 내용이 국내에 알려지자 한국 외교부는 오히려 우리 국민을 단속하고 나섰습니다. 그리고 한국 외교부가 일본 총무성에 전화를 합니다. 전화로라도 한국 언론에 오해라고 말해달라고 요청했다 합니다. 대표적인 친윤 언론 조선일보의 보도 내용입니다. 도대체 어느 나라 정부입니까? 윤석열 대통령과 일본 총리의 친분을 해칠 일은 뭐든 막아야 하는 겁니까? 국익쯤은 희생해도 된다는 것입니까? 이 문제는 윤석열 정부의 처분에만 맡길 일은 아닙니다. 그래서 국정조사를 하자는 것입니다.
두 번째, 국제행사 관리 및 유치 실패 국정조사입니다. 구체적으로 새만금 잼버리 사태 및 부산 엑스포 유치 실패입니다. 막대한 예산이 투입됐습니다. 한 행사는 국제적 망신만 사고 끝나버렸고 하나는 행사를 유치조차 하지 못했습니다. 새만금 잼버리 파행이 특-, 전북특별자치도 책임입니까? 부산 엑스포 유치 실패도 부산 책임입니까? 새만금 대회에 대한 세계 스카우트 연맹의 원인 분석 보고서가 나왔습니다. 한국 정부 책임을 적시해 놓았습니다. 전북특별자치도가 국정조사를 요구했는데 정부는 감사원 감사로 떠넘깁니다. 감사원은 감사 팔 개월이 지났지만 오리무중입니다. 부산 엑스포 유치 실패 책임을 지는 곳은 또 어디입니까? 오천오백억 원이라는 천문학적인 국가 예산을 낭비했습니다. 대통령 부부의 수차례 순방, K컬처 동원, 언론 홍보를 위한 예산 집행 등 혈세가 들었습니다. 박빙이라고 여론을 호도했습니다. 결과는 이십구 대 백십구 참패였습니다. 승패만을 문제 삼는 게 아닙니다. 왜 졌는지도 모르는 무능입니다. 한국 외교는 빈, 빈 껍데기라고 하는 국제사회 평가만 남겼습니다. 부산 시민 가슴에는 실패라고 하는 자괴감만 가득합니다. 아무도 책임지지 않았습니다. 부산은 다시 재도전을 검토 중입니다. 그러면 유치할 수 있습니까?
네, 세 번째, 언론장악 국정조사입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술자리도 아니고 야당 대표와 회담하면서 언론을 장악할 방법을 잘 알지만, 잘 알지만 장악할 생각이 없다라고 말했다고 합니다. 윤 대통령이 늘 말하는 자유민주주의 국가에서 언론을 장악할 방법이 있습니까? 언론은, 아니 친윤 언론도 이 말에 동의하십니까? 저는 소름이 끼칩니다. 엠비씨의 일명 바이든 날리면 보도로 시작된 언론 옥죄기, 케이비에스 장악, 민영화된 와이티엔의 친윤 방송화, 방송사의 땡윤 뉴스 보도, 방송 인사와 편성 개입, 여권 비판 보도 집중 제재 등 말도 안 되는 일들이 지금도 벌어지고 있습니다. 보도 지침과 기사 검열이 있던 군사 독재 정권 시절 못지않은 일이 벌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과거와, 과거와 달라진 것은 딱 하나입니다. 군 출신이 억압하느냐, 검사 출신이 억압하느냐. 이런 짓을 누가 하는지 모두 알고 계십니다. 윤석열 대통령의 검찰 선배인 검사 출신 김홍일 방송통신위원장이 언론 탄압의 피라미드 가장 위에 앉아 있습니다. 그는 다른 방통위원이 선임되지 않았는데도 여권 추천 방통위원 단 한 명과 중차대한 결정을 합니다. 언론 그리고 방송 정책이 소꿉놀이입니까? 친윤 방송인 극우 유튜버 몇 명을 방통위와 방송사 주요 보직에 잠깐 앉힌다고 언론 입틀막을 할 수 있을 것이라는 착각을 하는 듯합니다. 대한민국의 방송, 언론, 시청자와 독자, 더 나아가 우리 국민은 박정희, 전두환 독재 시절도 버텨낸 사람들입니다. 언론사 통폐합, 대규모 해직, 정간, 폐간에도 우리는 언론 자유를 지켜냈습니다. 국정조사를 통해 누가 언론을 장악하려고 했는지, 그리고 누가 수족이 되어서 일했는지 명명백백하게 드러내야 합니다.
다음으로 세 가지 특검에 대한 요구입니다. 첫 번째, 이십이 대 국회 개원 즉시 채해병 특검법 처리를 제안합니다. 채해병 사망과 이후 수사 과정에서 벌어진 일은 윤 대통령 본인이 직접 연루된 의혹이 있는 국기문란 사건입니다. 군 내부의 안전관리 및 사고 수습에서의 적절한 대응 여부, 외압 의혹에 대해 진상을 명확히 밝혀야 합니다. 군과 정부의 책임에 대한 국민의 질문에 답해야 합니다. 왜 지금 특검으로 해야 하느냐?
시급합니다. 수사에서 가장 중요한 통신기록 보존 연한이 얼마 안 남았습니다. 그리고 독립성과 공정성이 중요합니다. 대통령을 두려워하지 않을 특별검사가 수사해야 합니다.
두 번째, 김건희 종합특검입니다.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양평 고속도로 변경 의혹, 명품백 수수 등에 관한 조속한 특검 수사가 이루어져야 합니다. 역대 대통령 중 가족 관련 특검을 거부한 것은 윤 대통령이 처음입니다. 대통령직은 셀프 면죄부를 위한 자리가 아닙니다. 윤 대통령이 그토록 외치던 헌법 정신은 도대체 무엇입니까? 특검을 왜 거부합니까? 죄 졌으니까 거부하는 것입니다. 윤 대통령은 친윤 검사들도 못 믿어 찐윤 검사들로 김건희 씨 방탄 인사를 단행했습니다. 작년 이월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공범들의 일 심 선고가 있었음에도 철저히 손 놓고 있었던 검찰이 도리어 측은해 보일 정도였습니다. 살관수, 즉 살아있는 검찰 수-, 권력 수사가 검찰의 존재 이유인 양 목 놓아 외치던 검사들은 모두 어디로 갔습니까? 왜 다들 쥐 죽은 듯 조용히 있습니까? 국민은 이런 검찰을 더 이상 신뢰하지 않습니다. 특검만이 답입니다.
세 번째, 한동훈 특검입니다. 총선 때 약속드렸던 혁신당 일 호 법안입니다. 이 법에 담길 주요 내용은 손준성 검사 고발사주 총선 개입, 윤석열 총, 검찰총장 징계 취소 소송 관련 직권남용, 딸 논문 대필 등 세 가지 의혹입니다. 특히 한동훈 딸 사건의 경우 해당 기관이 심사 규정을 회신하지 않았다는 이유로 불송치되었습니다. 압수수색은커녕 얌전히 회신만을 기다리다가 수사 의무를 방기하고 사건을 포기한 것입니다. 검사 생활 이십사 년을 했지만 이런 수사는 처음 봅니다. 한동훈 씨는 치외 법권입니까? 한동훈 씨는 마한 시절 소도에 살고 있습니까? 한동훈 특검법은 법 앞에 누구나 평등해야 한다는 공정과 상식, 그리고 법치주의의 문제입니다. 대한민국 국민 누구에게도 법과 원칙은 공정하게 적용되어야 합니다.
오늘 제안하는 특검, 삼특검, 삼국조는 저희 혁신당만의 주장이 아닙니다. 야당에서 널리 공감대가 형성된 사안입니다. 시민사회가 강력하게 요구하는 것들입니다. 지난 총선에서 민심으로 확인된 내용입니다. 여당에서도 문제가 있다, 털고 가야 한다라는 내용들입니다. 이를 누가 반대할까요?
윤석열 대통령이 일찍이 말한 바 있습니다. 특검을 거부하는 자가 범인이다. 특검과 국조를 거부하는 자들이 범인들입니다. 아니면 그 범인들 덕분에 먹고 사는 사람들입니다. 진실은 강력합니다. 국민을 이기는 정권은 없습니다. 이십이 대 국회에서 삼 특검, 삼 국조가 실시돼 대한민국 호가 제대로 된 항로로 재진입하기를 기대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지금부터 오늘 기자회견 관련한 백브리핑 시작하겠습니다. 질문 있으신 언론인은 손을 들어서 의사표시를 해주시고 질문하시기 전에 소속사와 성을 밝혀주시기 바랍니다. 시작하겠습니다.
한국일보 다름 아니라 정, 일전에 검찰 디지털 캐비닛도 국조를 하신다고 하셨던 것 같은데요.
네.
최종적으로 빠져서요. 이번에 세 가지 국조를 추기로 했던 기준이나 이유가 무엇이었는지 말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음, 그 디지털 랩도 매우 중요한 사안이죠. 앞으로 수사가 되어야 된다고 보는데 일단 저희가 그 야 다른 뭐 민주당을 포함한 야육당까지 포함해서 생각을 하고 또 국민들의 관심을 생각했을 때 일단 이 세 가지 특검을 먼저 얘기를 하기로 봤습니다. 디지털 랩 문제를 포기하는 것은 아닙니다.
그 부분은 검찰 독재 조기종식 특별위원회에서 저희 위원들하고 심도 있게 검토하고 있고 어, 개원하는 대로 국정조사를 추진을 할 계획입니다.
네, 더팩트 조채원입니다. 어, 삼특검 삼국조 뭐 이제 조, 김건희 종합특검이면 이게 양명주를 포함하니까 사실상 이제 삼국조 오특검 정도 되는데 이게 모든 사안이 중대하기 때문으로 이제 판단을 하셨을 것 같은데 작년에 이제 민주당에서 일 특검 사, 사국조를 추진했을 때랑 마찬가지로 약간 선택과 집중이 필요하다는 그런 지적이 나올 것 같아요. 이에 대해서는 어떤 의견을 갖고 계실까요?
조국혁신당은 이십이 대 국회 원내 삼 당으로서 저희가 중요하다고 생각되는 이 세 가지 국조, 세 가지 특검을 꼽았습니다. 근데 국회가, 이십이 대 국회가 열리면 그때 민주당과 당연히 협의를 해서 국정조사건, 특검은, 특검법 통과건 협의를 하지 않겠습니까? 최종적으로 국조를 몇 가지를 할 건지, 특검법을 몇 가지 할 건지는 그 후에 협의를 통해서 이루어질 것이다 라고 생각합니다.
김지은입니다. 어, 다름 아니라 오늘 오전에 조국혁신당 토론회에서도 특검, 채, 채해병 특검법 거부권 행사는 유연적인 탄핵 사유가 될 수 있다고 했는데 탄핵과 관련해서 좀 구체적인 검토가 있는지 시작할 때
일단 오늘 토론회 주최하셨던 박은정 당선인 말씀하시죠. 예.
네, 그 채해병 특검법 지금 대통령 국무회의에서 거부권을 행사되었습니다. 어, 토론회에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그, 어, 대통령의 사적 이익을 위해서 어, 특검법을 거부권을 행사하는 것은 어, 위헌성, 위헌적이다라는, 어, 그 토론회 내용이 있었습니다. 다만 이제 그 토론자들께서도 특검, 어, 그것이 탄핵 사유에 해당할 것인지는 여러 가지 요건들을 검토해 봐야 된다는 의견을 주셨고, 아, 다만 이것이 헌법 남용이기 때문에, 어, 이 거부권 행사에 대해서 조국혁신당과, 어, 야당, 그다음에 시민사회 모두가 함께 공조해서, 어, 강력한, 어, 저항 투쟁을 할 계획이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어, 그 저희 저 전국 시도당, 예, 저희가 이 거부권 행사의 부당성을 충분히 알리고 있고 각 전국 각지에서 이 거부권 행사에 대해서 문제점을 규탄을 하실 것 같습니다. 단계별로 저희가 그 투쟁을 어떻게 할 것인지, 장외에서 장내에서 어떻게 할 것인지는 지금 논의 중에 있고, 어, 보여드릴 것 같습니다.
민주당과의 관련해 한 말씀하시는 게 어떻게 하시는지.
<clears throat> 그 이제 오늘 채해병 특검법 거부권이 이제 국무회의에서 의결되었고 오늘 중으로 아마 윤석열 대통령이 재가할 것으로 이렇게 예상이 됩니다. 아마 오늘 중 어, 거부권 행사 결재가 이루어질 거로 보는데 이후에 어, 거부권 행사 이미 국무회의를 통과했기 때문에 대통령의 거부권 행사는 예정된 수순입니다. 그게 거부권 행사했다라고 봐도 무방할 어, 수순인데요. 그래서 오후 두 시부터 어, 민주당 등 야육당과 시민사회와 이렇게 공동으로 어, 여기 본청 앞 계단에서 규탄대회가 예정되어 있고요. 또 이십오일 날 또 아까 오마이 기자님 말씀하신 것처럼 어, 광화문에서 장외 집회가 예정되어 있고요. 어, 민주당 등 야육당은 이제 공조해서 어, 이 대통령 거부권 행사가 위헌적인 요소가 있고 또 그래서 탄핵 사유에 해당될 수도 있다는 점을 국민들에게 적극 알리고 국민들과 함께 단계적으로 투쟁의 강도를 높여갈 것이고 민주당과 계속 공제해서, 공조해서 구체적으로 어떤 투쟁 방법을 택할지는 이후 논의되는 대로 또 알려드리겠습니다.
제가 한마디 할까요?
예.
제가 어제 용산에서 오늘 또 거부권 토론회에서 그 윤석열 대통령의 거부권 행사 횟수가 총 횟수로 이승만 대통령 다음 이어서 이 위라고 말씀드렸는데 조금 보충 설명을 하고 싶습니다. 이게 그 언론에서 요 문제에 대한 실제 구체적인 계산을 하지 않으신 것 같아서 제가 계산을 해봤습니다. 이승만 대통령은 십이 년 동안에 사십다섯 번, 사십오 회입니다. 십이 년 집권하는 동안 사십오 회이기 때문에 일 년에 삼 점 칠 회를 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지금 이 년 동안에 열 번을 했기 때문에 일 년에 다섯 번을 한 것이기 때문에 재임 기간을 가지고 산정을 해보게 되면 어, 육공화국 이후는 지금 우리 현재 육공화국 헌법하에 있으니까요. 육공화국 헌법 이후에 거부권 행사 일 위일 뿐만 아니라 대한민국이 만들어지고 난 뒤에도 일 위입니다. 총 횟수로는 이승만 일 위, 윤석열 이 위지만 재임 기간을 생각해서 일 년에 몇 회 했느냐를 생각하면 윤석열 대통령이 역대 일 위입니다. 제가 물론 뭐 노태우 대통령, 노무현 대통령 다 그, 그 재임 기간을 계산해서 일 년에 몇 회 한번 계산한 걸 말씀드리고 싶지만 굳이 그럴 필요는 없을 것 같고 기자분들이 한번 통계를 한번 해, 해보시면 왜 제가 윤석열 대통령이 이승만 대통령의 길을 따라가고 있다. 이승만 대통령은 군사독재는 아닙니다. 검찰 독재도 아닙니다. 전형적인 행정 독재 국가였거든요. 이 거부권 행사의 오남용이 행정 독재의 징표라고 제가 어제 말씀드렸고 오늘도 말씀드렸는데 윤석열 대통령은 검찰 독재에 더해서 이승만 대-, 대통령과 같은 행정 독재를 몸으로 실천해서 드디어 일 위를 기록했습니다.
예, 더 질문 없으시면 여기서 마칠까요? 예.
예, 권한쟁의 심판 사유도 물론 해당이 됩니다. 어, 우리 헌법상 입법권은 국회에 속하는데요. 대통령의 이렇게 빈번한 거부권 행사는 입법권을 무력화하는 결과가 되기 때문에 그래서 그 권한쟁의 심판 대상이 됩니다. 권한쟁의 심판 청구를 할 것인지 여부는 아직 결정하지 않았습니다. 다만 권한쟁의 심판 청구 사유에 해당이 된다는 것만 우리가 오늘 토론에서도 확인했습니다. 이후 실제로 청구할지 여부는 좀 더 검토해 보겠습니다.
예, 더 질문 없으시면 이만 마치겠습니다.
네, 저희가 의, 의원 연찬회에 가야 돼서 예, 마무리하시죠.
예, 마쳤습니다.
예, 예. 네, 감사합니다. 예. 아, 고맙습니다.